준비하시고 쏘세요. 그때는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내일은 국민가수 국가가 부르면 달려가는 노래 민원 서비스입니다. 흥가문과 감성가문의 팀 대결을 펼칩니다. 유월 이십삼일 예고 영상의 핑크색 의상은 흥가문, 노란색 의상은 감성가문, 사 분 안에 승부를 장악해야 합니다. 목요일 밤 종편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국가부 시청률 보증수표는 우리 가수님입니다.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밤.
여러분 앉아 계실 겁니까?
일어서세요. 이대로 그래요 그렇게 말하네.
가문과 감성 가문이 맞붙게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사랑하고 있는데 그것만으로
뜨거운 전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그때는
보고 미쳐.
그때는 like that. 기분 좋아 baby.